뽀봄 뽀봄. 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한 네모어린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뽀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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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 코, 코브라를 한번 접어볼 거예요. 이빨 두 개, 엉성하게 다 있고, 자, 코브라를 접는 데는 찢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가위가 필요하신 분들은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저는 찢을 거거든요. 그리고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 저는 초록색 코브라가 좋아서 코브라 초록색을 할게요. 초록색이 나오고 싶은 색깔이 아래로 가도록 <clears throat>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다음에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 또 두 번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 이쪽으로 한 번 더 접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끝부분이 이 선을 만나도록 이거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다음에 또 한 번 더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다 접으시면은 이렇게 좀 길쭉하잖아요. 그래서 반으로 접어요. 반으로 이렇게 접었다가 다시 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찢어줄 거예요. 먼저 이렇게 접은 다음에, 그럼 이렇게 접은 다음에 다음에 여기다가 침을 발라가지고 이렇게 싹싹싹 찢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여기 이렇게 넓혀지잖아요. 이것처럼 이렇게 넓혀주시고, 여기 풀어지는 부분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꼬집으면서 아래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이것도 풀리려고 할 거예요. 이렇게 접으면은, 자, 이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다음에 이렇게 접어가지고 접었다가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근데 보면은 얘가 좀 뾰족하잖아요. 이렇게 꼬집기 전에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꼬집어가지고 이빨을 만들어주세요. 이빨이 또 길면은 잘 찢어지니까요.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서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모양을 마음대로, 자기 자신 마음대로. 자, 자, 그 다음에 몸을 자기 마음대로 말고 빼주고, 얼굴 모양이 조금 어려울 거예요. 마음대로 휘고 꺾고, 그 다음에 빼주고. 자, 코브라가 완성됐습니다. 먹성이 좋은 녀석. 만들자마자 가져가 버리네요. 안녕! 안녕!